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성공적인 인간관계의 비밀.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과 대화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은 언제나 인기가 많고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걸까요? 반면 어떤 사람은 관계를 맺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그 비밀은 단순히 말 잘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인간관계를 잘 맺는 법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통해 성공적인 인간관계의 비밀을 풀어볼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1936년에 처음 출간된 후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 책입니다. 카네기는 그가 직접 체험한 수많은 사례를 바탕으로 인간관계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핵심 원칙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 인간관계의 중요성. 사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직장에서는 동료와 가정에서는 가족과 친구들끼리, 그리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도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이 관계들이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습니다. 카네기는 인간관계를 잘 맺는 방법을 알려주는 데 있어 단순히 사교적인 기술을 넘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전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을 이루었는지, 무엇이 그들을 사람들 사이에서 특별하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인간관계의 기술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더 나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롭고 성공적인 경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2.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여라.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고 있나요? 우리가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잘못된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 사람들의 진정한 생각이나 감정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네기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요. 그렇다면 그들이 원하는 이야기의 주제를 주고 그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면 그들은 여러분을 좋아하게 됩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질문하고 경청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훨씬 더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대화의 주제나 흐름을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에 맞춰주면 그들은 더 많은 시간을 여러분과 보내고 싶어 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고 느낄 때 관계를 잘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보이는 것은 관계의 시작이자 핵심입니다. 3. 비판을 피하고 칭찬하라. 사람들은 비판을 싫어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비판할 때 우리는 자존심이 상하고 방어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비판하지 말고 칭찬하고 격려하라. 칭찬은 사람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비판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지만 칭찬은 상대방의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관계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카네기의 이 원칙은 우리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그들의 장점이나 긍정적인 행동을 칭찬하는 것으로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일을 잘 해냈을 때 그들의 노력을 칭찬해주면 그들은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칭찬을 통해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카네기의 또 다른 중요한 조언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자신의 관심사를 중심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래서 카네기는 우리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그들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공감이 생기고 그 공감은 관계를 더 끈끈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의 감정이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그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 관계는 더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이 나와 다른 입장에 있을 때 그 입장을 공감해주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관계를 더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5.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라. 카네기의 또 다른 중요한 원칙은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불릴 때 가장 큰 존경과 관심을 느낍니다. 이름은 그 사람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름을 기억하고 자주 부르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중요한 존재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화 중에 상대방의 이름을 자주 부르면 그 사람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름을 불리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네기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름을 기억하고 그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가 인간관계를 깊이 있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고 느낄 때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관계를 지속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작은 노력만으로도 인간관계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6. 상대방에게 중요한 것을 물어봐라. 카네기의 마지막 비밀은 상대방에게 중요한 것에 대해 물어보고 관심을 표현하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의미 있는 것에 대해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꿈이나 목표, 가장 중요한 가치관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여러분과의 대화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상대방의 중요한 것에 대해 물어보면 그들은 더 많이 말하고 싶어하고 여러분에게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신뢰하고 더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상대방에게 그들의 가장 중요한 가치에 대해 물어보면 그 사람은 기꺼이 대화에 참여하고 여러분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질 것입니다. 7. 비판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비판을 최소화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감정을 이해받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비판이나 부정적인 말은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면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네기는 비판을 할 때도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며 말할 것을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잘못된 행동을 지적할 때는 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도록 돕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판을 긍정적인 방식으로 전달하면 상대방은 방어적이 되지 않고 개선하려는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우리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중요한 7가지 비밀을 살펴봤습니다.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비판보다는 칭찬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이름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물어보는 것. 이 원칙들을 실천에 옮긴다면 여러분은 더 많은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카네기의 이 원칙들을 실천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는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이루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